우리 29쪽까지 손대면 집 가요.
봐봐. 야, 우리 거의 다 왔어. 지금 봐봐.
집 간다고요?
얼마 안 남았죠?
네, 좋아요. 집 간다는 얘기.
자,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저 등식이 성립한대요. 야, 임의의 실수가 무슨 뜻이야? 아무거나라는 뜻이에요.
네.
X에다가 아무거나 넣어도 이 식이 성립한다? 항등식이다라는 뜻입니다. X에 관한. 그렇죠? 자, 그럼 항등식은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성질이 두 가지예요. X에다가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성립한다는 게 첫 번째고, 또 한 가지가 뭐? 양쪽의 계수가 같다. 자, 그럼 이 문제를 딱 보고 너희들은 어떤 생각이 들어?
저거를 해야.
이거를 직접 4번 곱해보면 되겠다라는 생각이
안 돼요.
안 들어요.
안 들어?
하고 싶지 않아요.
안 들어요?
1 대입
그럼 그게 안 들면, 자, 얘를 4번 곱하면 사실 답은 나오겠죠?
네.
그럼 양변에 있는 계수를 비교하는 방식을 쓰겠지. 왼쪽이 오른쪽이 똑같을 테니까.
네.
그거 좀 힘들 것 같아서 수치대입법을 씁시다. 수치대입법은 x에다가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. 일단 뭐를 넣어볼까?
1이요.
만만한 게 1이죠? 좌변 제로. 우변은 1마 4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1.
마이너스
따라서 그럼 a 플러스 b가 뭐가 나옵니까?
2.
2가 나와요?
네.
네.
그쵸?
네.
내가 지금 이게 a랑 b를 둘 다 구해야 되거든? 식이 하나로는 부족해요.
네.
그 다음에 뭘 넣어볼까?
그냥 마이너스 1을 넣어요.
0 이런 걸 넣으면 안 되겠죠. 왜? 이게 a, b가 다 죽어버리지.
네.
그 a, b에 관한 식이 안 나오죠.
네.
사실 난 0을 넣고 싶었는데 포기했어요.
마이.
마일 넣읍시다, 마일. 얘들아, 내가 사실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? 미지수가 두 개니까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죠.
네.
그래서 식을 하나 더 뽑아내기 위해서 뭔가를 넣어보는 거지.
네.
그럼 꼭 마일만 넣어야 될까?
아니요.
막 10, 100 이런 걸 넣어도 <laughs> 그런 게 나와도 식이 또 나오죠.
네.
근데 굳이 저런 걸 넣는 이유는 계산이 가장 쉬운 놈을 찾은 거예요. 됐어요?
네.
마일을 넣습니다. 그러면은 2를 4번 곱하면 뭐니?
1. 아, 2죠.
16이죠? 그럼 2를 4번 곱하면 또 16이죠? 아, 미쳐서. 마일을 지금 X에 넣었죠?
네.
1이고, 플러스 4고, 마이너스, 플러스 A고, 뭐야?
A. 아, B.
자, 마B가 나오죠?
B 아니에요.
이렇게 되는구나. <laughs> 됐죠? 괜히 놀랐어요. 됐지?
<laughs> 귀여워.
그럼 A-B가 뭐가 나와요?
10.
이번엔 믿어도 돼?
그냥 곱해요.
네. 아까는 하나로 얘기했어요, 저번이랑.
<coughs> 좋아요. 좋아, 얘들아, 이거를 연립해서 AB를 구하지 말고 진짜 그냥 곱하면 합차에 따라서 제가 나오겠죠?
아.
<laughs> 맞아요? 그럼 정답이 20이에요, 바로.
네.
됐죠? 굳이 연립하고 있지 말라고요.
근데 이미 해보랐다.
좋아. 넘어가요.